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 어떤 종교 가운데 있는 자들은 예를 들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의자만한 어떤 벽이 있어. 장애물이 있단 말이야. 어떤 환경이나 어떤 시련이나 어떤 내게 안 좋은 일, 그런 어떤 시험들, 이런 벽이 있어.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해요. 이 벽 좀 내 앞에 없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요것 좀 허물어 주세요. 그런다니까. 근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그들을 그렇게 양육을 안 한다니까, 여러분. 이 벽을 허무는 게 아니라 이 벽을 누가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 환경을 지금 내가. 근데 예수님이 이 환경을 두려워합니까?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들이 이 환경을 두려워할 것 같아? 어떤 고난이 왔어. 두려워합니까? 나로서는 두렵겠죠. 하나님은요, 이거 안 허물어요, 여러분. 이거를 넘어설 만큼 키가 자라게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못 본 그것을 키가 자라나게 해서 그 밖을 보게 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요셉을 뭐라고 합니까? 고난의 메신저 아니야, 요셉이. 고난을 엄청나게 받았잖아, 그가. 그의 인생이 고난 빼면 아무것도 안 남잖아. 그럼 여러분, 고난이라는 게 어떤 육신으로 그 고난 자체만 바라보면 하나님 나한테 이게 왜 와요? 그런다니까. 고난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네가 그 고난을 왜 허락하실까? 하나님이. 고난, 여러분들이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마지막 어떤 고난이 와 죽음을 통과하는, 넘어서는 고난도 온다니까. 순교의 고난까지 온다니까. 그러니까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고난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큰 고난이 와. 왜? 더 큰 걸 넘어서게 하니까. 하나님의 고난 왜 준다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데 신앙생활 잘하는데 고난 왜 줄까? 그거 넘어설 수 있는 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세상 넘어서는 단계에. 아멘. 요셉을 뭐라고 해? 샘물곁 가지다 그러죠. 샘물에 심겨진 가지야. 해석하면 샘물, 예수 그리스도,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어떤 환경에 대한 두려움, 어떤 사건들에 대한 두려움은 내가 그 사건과 긴밀하게 관계가 맺혀져 있는 그 환경과 그걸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땅의 인생이었기, 육의 인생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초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아멘. 샘물 곁에 심겨진 가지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심겨진 하나님의 영의 영역, 그 생명에게 심겨진 가지다. 그가 담을 넘었도다 그러는 거예요.
단지 육신의 사람들이 이거 하나님 이 환경 해결해 주세요. 그들은 그걸 기도한다니까요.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자꾸 땅의 것들이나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게 아니라 그걸 문제로 여기고 있는, 그게 더 이상 내게 문제가 안 되고 환경이 내게 더 두려움이 아니고 더 이상 그거에 압도당하고 끌려다니지 않을 만큼 키가 자라나서 그 환경을 넘어서야 된다. 그 환경이 더 이상 나를 어찌할 수 없는 그 키가 자라나야 된다니까요. 그 담을 넘었다는 게요. 요셉을 세상이 어찌할 수가 없는 존재로 담을 넘어서 버렸다니까. 키가 예수 안에서 자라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더 이상 요셉의 그 고난 가운데에서 그가 고난 통과, 고난 통과, 고난 통과 하나님 계속 줘. 왜 줘? 대접받는 거요. 야, 네가 이 정도 수준에 왔구나. 너 이 정도 키가 자라났구나. 그래, 더 넘자, 더 넘자, 더 넘자. 세상 넘어버린 거예요, 요셉이. 그러니까 세상 위에서 이 애굽의 기근에 빠져있는 그들을 땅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 하늘의 생명이 없어서 이 기근 가운데 있어서 육신을 위해 살고 있는 그들을 향해, 애굽 사람들을 향해 요셉이 갖고 있는 하늘의 사람이라는 양식으로 그들을 구원해 버린다니까. 세상 넘어서 버렸다니까. 그러니까 죽음조차도 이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의 모든 마음의 시선과 확신과 소망과 그들의 기쁨이 전부 다 어디가 있습니까? 내 본향가 있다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하시는 거야. 할렐루야. 스데반에게 왔던 고난, 순교의 현장 왜 왔을까? 대접받은 거예요. 야, 저놈은 스데반 하나님이 역사한 거지. 죽음도 넘어서는 애다. 순교 가운데서도 능히 감당할 수 있어. 하나님이 성숙시켜버린 거예요. 뭐 여기서 뭐 예수 잘 믿어서 뭐 이것 조금 있고 저거 잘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아멘. 더 이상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차지할 수 없고 내 신앙을 그 환경이 요동시킬 수 없는 존재로 성숙시켜버려요. 그 고난의 현장을 딱 하면서 세상과 딱 분리되고 세상 위에 요셉을 딱 세워놨다니까. 그래서 고난은 훌륭한 스승이야. 아멘. 고난은 고난만 보고 있고 그 시련만 보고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고난에서 주저앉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기뻐하십시오. 고난을 감사해. 하나님이 그러잖아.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한다고. 근데 시험이 없어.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이 없다는 건 네가 믿음이 없다는 뜻이야 지금. 고난을 감당할 수 있고 고난과 맞서 싸워 넘어설 수 있는 아무런 실력이 없다는 뜻이야 지금. 아멘. 시험이 없어. 감당을 못하니까 안 주는 거예요. 저 사도행전에 봐봐요. 여러분 로마서에 봐봐. 그들에게 엄청난 시험 들어오지. 엄청난 고난들 찾아오지. 가난이 와. 가난 넘어섰다니까. 가난이 그들을 어찌 할 수도 없어. 핍박이 왔다니까. 핍박이 그들을 그리스도와 사랑과 분리시킬 수 없다니까. 이 땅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하늘의 인생을 예수님에게 끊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멘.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라는 뜻이요. 그 정도까지 올라가시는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멘. 성령 안에서 하는 거예요.